삐뽀 삐뽀 삐뽀. 아이고.
<laughs> 아, 귀를 자빠져가지고 그렇지.
아이고. 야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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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의사 선생님 큰일 났어요.
환자분! 환자분! 아휴, 이 환자분 왜 이러십니까?
오늘 이거 먹겠습니다.
아, 가망이 없습니다. 이름이 응급실 떡볶이고 이게 사망맛이야. 먹으면 죽는 맛.
죽는 맛.
한번 먹어볼래, 엄마?
먹지 마 지금. <laughs> 안 죽어야지.
아, 먹어.
<laughs> 죽으면 안 되잖아.
아니야, 그래도 한번 먹어보자, 엄마. 죽는지 안 죽는지. 엄마부터 일단 먼저 먹어보고 죽는지.
내가 죽고들어 먹지 말래. <laughs>
냄새부터 독하다. 이거는 주먹밥. 이건 튀김인데 오다 다 먹고 이봐 먹다가.
응.
그래야 배달이 시켜야 되는데 배달 시키기 배달이 안 되니까네.
그러니까 맞지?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 이제?
응, 한 먹어봐. 어머니 한 먹어보고 만들어야 된다 이거.
근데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.
어.
이 긴 오뎅이네.
떡볶이.
이건 떡볶이.
떡볶이 떡.
아, 이 물만두가 있네.
물만두.
물만두.
물만두를 안 사왔네. 다시 가서 사와야 되겠다. 양배추 있고, 그 오뎅, 어묵, 고구마떡, 고구마떡.
양배추. <laughs> 어디? 뭐.
아, 그 우리 주인 언니께서 예쁜 주인 언니가 메추리알이 있다 했는데 메추리알은 오대가 붙는 거 없다. 암만 뒤집어도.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내가.
응.
자, 기본적인 떡.
먹어봐라. 응. 매운 거 아니야?
와우. 한번 먹지 마라. 엄마 먹으면 죽어요. 할머니 쿨피스, 쿨피스, 쿨피스.
매운 고추. 매운 고추.
근데 와, 진짜 맵다.
어?
내가 알지?
매운 고추.
양산의 맵순이. 와, 찔찔하다.
제가.
와, 이 사망맛은 진짜 사망하겠는데.
응.
이거 어떤 딱 느낌이냐면 월남고추 먹을 때 맛이다.
그런 게 그만.
이랑 그 월남고추 있잖아, 그거 조그만 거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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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고추만.
와, 맵다.
와, 코에서 매운 냄새 확확 땡기는데.
확 나지?
와, 일단 떡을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.
와. 아, 열난다. 땀이 확 난다.
근데 이거 왜 먹어?
근데 맛있지? 근데 맛있지?
와, 이거 왜 먹어?
그런 게.
이거 거의 캡사이신인데.
그냥 캡사이신 뿌리 나가.
눈물 안 나.
먹지 마.
이건 먹고 진짜 뭐 위장장 한번 해야 되겠다. 내가 옛날에 혼주불냉면 먹어도 생긴다. 와, 근데 내 캡사이신 먹는 거 같지? <clears throat> 내가 캡사이신도 먹는 사람인데 말을 하세요, 말. 손을 좀 치우세요. <laughs> 먹부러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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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. 아, 욕 나온다. 찍어 먹어야 되겠다. 와, 완전 맵네.
포기.
진짜 매운데 땡기네. 이런 맛이에요. 내가 이런 거 먹다가 물 안 먹거든. 이거를 표현을 링게를 한 이유로 해야겠다. 아, 진짜 맵다. 와, 못 먹겠다. 버려야 되겠다.